네, 애배소 폭동에 관하여라는 사도행전 십구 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어, 시월 이십칠일 주일이었죠. <clears throat> 전국 각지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모였습니다. 함께 모인 숫자를 보니까요, 약 백십만 명, 네, 광화문에서 그리고 시청에서 또 여의도에서 동시에 하나님께 간구하고 찬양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네, 저도 교회 끝나고 잠시 이렇게 좀 참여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전북 그 임실에 관촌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이 관촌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그런 시골에서 열심히 평신도 사역을 하고 있는 친한 친구가 전화가 왔어요. 지금 교회 청소년 청년들 몇 명 데리고 이 목사님하고 예배하러 올라왔다는 것이죠. 지금 자기가 있는 곳이 여기가 광화문인지 시청인지 여의도인지 어딘지를 잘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혹시 지금 있는 곳에 뭐가 보여? 그랬더니 국회의사당이 보인대요. 야, 거기가 여의도야. 그랬습니다. 아, 제가 이제 서울에 좀 살다 보니까 네, 이게 너무 반갑더라고요. 이렇게 올라왔냐, 어떻게 올라왔냐 그랬더니 나라를 살리는 일인데 당연히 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요. 와, 이게 너무 사람이 많아서 만나고 싶었으나 만나지 못하고 예, 제가 통화만 했거든요. 근데 그 먼 곳에서 올라온 그 친구들, 또 교회 성도들, 학생들을 생각하니까 정말 많은 감동이 밀려오더라고요. 만나지는 못하고 너무 아쉬워서 내려갈 때 좀 간식이라도 사 먹으라고 이렇게 좀 후원 좀 하겠다고 했더니 됐대요. 자기가 저, 저보다 훨씬 더 많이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전화를 해보니까 잘 내려왔다고, 연합예배 마치고 집에 도착하니까 밤 한 열두 시 정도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참 저는 감사했어요. 뭐가 감사했냐면, 아, 이 대한민국에 이 수도권뿐만이 아니라 정말 전국 각지에 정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 아니 수백만 명의 결실한 그리스도인이 여전히 있구나. 여러분, 이런 에클레시아, 수많은 교회가 있는 이 대한민국, 여전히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열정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사도 바울의 선교 여정이 계속해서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을 보시면요, 성경을 좀 찾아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석 달 동안을 <clears throat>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십구 장 십 절에도 보니까요, 두 해 동안 두란노 서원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다.
그렇게 이 에베소에서 바울은 총 삼 년 동안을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이렇게 가르치는 그런 제자 양육에 매진하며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여러분, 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가르치는데 아무 일 없이 정말 형통하게 평안하게 복음이 전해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다. 무엇이 있었다고요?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대요. 그리고 그 소동의 이유를 보니까 그것은 바울이 전한 이십삼 절에서는 도라고 말씀을 했어요. 즉 이 도라는 건 복음이죠. 복음으로 인한 소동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였다. 그 당시 여러분 에베소에는요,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로 여겨지는 아데미 신전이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리스 아테네의 파, 이 파르테논 신전보다 무려 크기가 네 배나 더 컸어요. 네 배나. 당시 사람들이 이 아데미 신이 자기들에게 건강을 가져다주고 또 다산 그리고 물질적 풍요를 준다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매월 오월 달이 되면요, 이 아데미 신을 숭배하는 제사가 거기서 크게 열렸는데 당시 엄청난 인파가 몰려들었다고 그래요. 무려 이만 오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극장이 거기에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행사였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드는 곳에는 여러분 뭐가 살아나게 돼 있죠? 뭐가 살아나요? 네, 자연스럽게 경제가 살아나는 거예요. 왜요? 세계 각지에서 사람들이 모여드니까 거기에서 음식도 팔고 이런저런 기념품을 이렇게 팔게 되니까. 근데 그 기념품을 보니까 좀 전에 읽은 이십사 절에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했어요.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을 보면요, 이 사람 오늘날로 얘기하면 그 상인 조합의 회장쯤으로 되는 사람이에요. 회장. 이 사람이 팔았던 게 뭐였냐면 이 아데미의 신의 모양을 축소해 놓은 은으로 된 조형물을 팔았다라는 것이에요. 신상을. 그 왜 우리나라 이 명승지를 이렇게 가보게 되면요, 거기에서 기념품들을 팔잖아요. 이 불국사나 어떤 첨성대 이런 데 가보면 작은 불상도 이렇게 팔지 않습니까? 그렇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러, 이게 그렇게 잘 팔렸대요. 건강과 부를 준다고 믿으니까 막 세계 각국 사람들 그 머릿수대로 이 조형물을 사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아데미 신상 또 연관된 이런 제품들을 파는 사람들, 당시 이것이 엄청난 사업이었고요, 대단한 돈벌이 수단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생기게 된 거예요.
그렇게 장사가 잘 되고 있는데 지금 사도 바울이라는 이 사람이 에베소에 와서는 무려 삼 년을 있으면서 이상하게 언제부턴가 이 장사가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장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보면 이 상인회장 데메드리오가 각 이 같은 일을 하는 동종업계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그 불러놓고는 이렇게 충동질을 하고 있어요. 그 내용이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바로 여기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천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에게 권유하고 말하여, 말하여 이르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신이 아니라 하니. 여기 데메드리오의 이 말을 보면요, 바울이 그간 어떠한 메시지를 전하고 사람들에게 가르쳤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바울이 사람들에게 가르친 게, 전한 게 무엇이냐? 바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다 가짜다. 진짜 신이 아니다. 거기에다가 너희들 절하고 그걸 숭배하고 그 기념품들을 사가는 것, 그거 너희들 어리석은 짓이다. 그렇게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요, 이 복음을 어딘가에 숨어가지고 막 은밀하게 전하고 그랬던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사람들이 뭐 어떻게 하든 그것도 아데미 신상 조형물을 만들어 먹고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로 공개적으로 이런 복음을 선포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아데미 신전이 있는 이곳은요, 경제와 정치 그리고 모든 것이 다 맞물려 있는 곳이에요. 바울이 그걸 잘 알았습니다. 몰랐을 리가 없어요. 어쩌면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진짜로 이 바울은 생명을 잃을지도 모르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있었어요. 근데 바울이요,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니까요. 담대히, 담대하게 이 복음을 전합니다. 자, 여러분, 그렇게 이 복음을 전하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놀라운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바로 하나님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죠. 집중적으로 사람들에게 이 두란노 서원에서 성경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했더니 이제 사람들이요, 이 눈이 떠지는데 바로 이 믿음의 눈이 떠지게 되는 거예요. 기독교 세계관이 열리게 되고 가지게 되니까 아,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알아서 이 우상을 멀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아, 내가 그동안 이 기념품들을 정말 많이 사댔는데 이 기념품이 나에게 건강도 주고 부도 준다라고 믿었는데 이게 거짓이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당연히 멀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바로 이것이 양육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양육. 여러분, 성경 공부, 말씀이 있는 자리 사모하셔야 됩니다. 능력이 나타나요. 이렇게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사람들이 우상에 대해 분별력을 갖게 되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누가 타격을 입게 되는 거예요. 누가?
네, 바로 우상 조형물을 팔아서 떼돈을 벌던 이 데메드리오 같은 사람들이 타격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냐? 폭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폭동이. 여러분, 세상에서 일어나는 소동들을 보세요. 우리 주변에도 보면 뉴스를 통해서 우리가 많이 보게 되는 그런 소식들이 뭡니까? 어디에서 폭력 사태가 일어나고 엄청난 시위가 일어나고, 근데요, 그런 소동의 대부분을 보면 바로 그 안에는 탐욕이라는 우상숭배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탐욕이라는 우상숭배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탐욕이 곧 우상숭배라 경고를 했더라고요. 탐욕이 뭐라고요? 곧 우상숭배다. 여러분, 세상에서 일어나는 소동들, 탐욕이라는 우상숭배 앞에 그게 크리스천이든 아니든 간에 다 눈이 멀고 심지어 돈 때문에 피를 나눈 형제 자매들끼리 어떻죠? 서로 원수가 돼요. 싸우고 법정 다툼까지 벌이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저도 참 너무 부끄럽죠. 그러면서. 그리고 제가 사는 고향에 가보니까 이런 분쟁이 없는 집안이 없어요. 다 일어나요. 근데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뭘까요? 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는 것이죠. 이것은 그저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주님의 도, 복음을 따른다라는 것, 정말 주님의 길을 따라가고 크리스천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탐욕이라는 이 우상을 숭배하던 우리가 변화되고요, 여전히 세상 어둠 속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이 죽을 상황도 마다하지 않는, 바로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바른 태도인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하셔야 돼요. 아멘이시죠? 네, 아멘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담대하게 이 주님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었던 거예요. 탐욕이 아니라 진리를 따라 살아야 된다. 진리가 너희에게 답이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런데 아데미 신전 때문에 먹고 사는 사람들에게 바울의 그런 선포는 이미 마귀가 역사하죠. 이게 안 먹히는 거예요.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동질하는 데메드리오가 계속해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해요. 데메드리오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들은 신이 아니라는 이 바울 때문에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었다. 그리고 온 아시아와 천하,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그러니까 위엄이라는 건 아데미의 그 위엄도 떨어지게 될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바로 이 동업자들을 충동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만 따, 이렇게 따로 보면, 지금 데메드리오의 말을 보면요, 이 데메드리오가 진심으로 뭔가 이 아데미 여신을 좀 위하는 것 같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신전을 걱정해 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단지 자기 탐욕을 위한 것이었어요. 자기 탐욕을 이어가기 위한 수단에 불과했습니다. 데메드리오의 이 본심은 바울 때문에 자신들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다, 망할 수 있다, 쉽게 말해서 풍족했었는데 이제 돈을 못 벌 위험이 있다, 바로 그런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데메드리오의 본심이었어요. 여튼 그래서 에베소 사람들이 이 데메드리오에게 또 선동질을 당하게 되어져요. 그 모습에 대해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여러분, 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선동당한 이 은세공장이들이요, 분노가 막 차올랐어요. 분노가 가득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아데미 여신의 이름을 연호합니다. 뭐라고 연호했죠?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계속 외치면서 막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것도요, 무려 몇 시간을 그랬냐면 두 시간 동안, 두 시간 동안 크다, 아데미 여신이여 막 추켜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막 외치면서 바울을 이제 잡아들이려고 했어요. 바울을 잡고자 나가는데 바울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대신에 그 동역자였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보게 되었다. 그래서 그들을 무력으로 붙들고는요, 이 극장으로 끌고 갔어요. 그러니까 왜 끌고 갔습니까? 일종의 즉석 재판을 벌이기 위해서인 거죠. 지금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요, 자신들의 탐욕 때문에 거짓 명분을 내세워서 그 탐욕을 지키기 위해서 군중이 폭도로 다 돌변한 것이었어요. 네, 그렇게 폭도로 돌변한 사람들, 그 시각에 또 극장 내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이게 재밌는 말씀이에요. 삼십이 절을 보시면 우리 삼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어찌하여 모였는지를 알지 못하더라. 아멘. 참 재밌는 모습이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거기 모여 있었습니다. 근데 막 자기들끼리 물어보는 겁니다. 아니, 우리 여기 왜 모여 있지? 몰라. 너는 아냐? 몰라. 왜 모였는지 소리를 질러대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냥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사람들이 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한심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런 것들을 무슨 심리라고 그러죠? 군중 심리라고 그래요. 군중 심리. 사람들이 증권 투자가 좀 잘 된다고 하니까 앞뒤 생각 안 하고 증권에 손을 댔다가 많은 빚을 지고 망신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 그 배추를 생각하게 되어지더라고요. 배추값이 막 좀 좋다고 하니까 뒤늦게 막 배추를 막 시골에서 왕창 너나 나 할 거 없이 막 다 심었는데 정작 이 배추를 팔 때쯤 되니까요, 폭락에 폭락을 거듭해서 보니까 그냥 트랙터로 그 있는 채로 그냥 밭을 갈아엎어버립니다. 이따금씩 데모 집회를 하죠. 그들 가운데 앞에서 지도하는 사람을 제외하고요, 대부분 사람들을 보면 그냥 어떤 사람들은 영문도 모르고 앉아있는 경우가 참 많다고 그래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 영문도 모르고 여기 국회 앞에 자주 오셨대요. 그 농민대회라고 그러죠. 막 트랙터를 끌고 와요. 막. 그렇죠? 그래서 우리 농민들의 삶을 보장하라. 아버지 뭐 하고 오셨어요? 그냥 가서 밥 맛있게 먹고 왔어. 이렇게 왔어요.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보면 사람은요, 이 진리 때문에 움직이지 않아요. 사람들이 보면 다 득실, 이해관계로 움직이고요. 심지어 아, 저희 아버지께 너무 죄송한데 아무 생각 없이 다른 사람이 저러니까 그냥 행동하는 경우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내 앞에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나에게 정말 뜻을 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인도해주고 계시구나, 영적으로 그 상황을 분별하고 통찰하시고 내가 지금 그 자리에 있는 명확한 이유를 알고 진리에 따라 행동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뭔지 잘 깨닫지 못하고 그냥 세상의 큰 소리에 선동질하는 누군가에 의해서 남들이 가는 대로 그냥 따라가는 게 혹여나 내 모습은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유행, 큰 목소리에 좌지우지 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뜻에 움직이는 그리스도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분별하며 사셔야 돼요. 이게 진리인지 아닌지, 이 무리 안에 내가 있어도 되는지 아닌지를 분별하셔야 돼요. 마귀가 여러분, 우리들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내가 여기 왜 있는지 알지 못하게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깨어 있어야 돼요. 지금 많은 에베소 사람들이 영문도 모른 채 너 여기 왜 있어? 몰라. 너는 몰라. 이런 상황으로 그 불법 집회에 그 선동질 당해서 그 자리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럴 때 한 사람, 하나님이 예비하신 한 사람이 또 등장을 해요. 바로 서기장이 그 극장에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에 보니까 이 서기장의 그 행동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자, 여러분, 여기 등장하는 서기장은요, 일단은 총독을 보좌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각종 기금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또 여러 집회를 관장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행정관리예요, 행정관리. 이 서기장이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하죠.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 이게 뭐냐 하면요, 당시 에베소에서요, 이 하늘에서 떨어진 어떤 운성이, 운석이 있었대요. 운석이. 당시 사람들이 그 운석을 이 제우스 신이 하늘에서 우리에게 내려준 신이라라고 그렇게 확실히 믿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아데미 신전에 모셔두고는 아데미의 신도 섬기고 이 운석도 이렇게 섬기게 되는, 정성들의 정성스럽게 섬기게 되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사람들은 에베소가 아데미 신전의 신전지기, 여기 신전지기라는 것은 신전을 지키는 수호, 수호자라는 뜻입니다. 그런 신전의 수호자라는 사실에 대해서 대단한 자부심을 갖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서기장이 참 노련하고 똑똑한 사람이에요. 먼저 이런 신전의 수호자라는 그런 말을 하면서 에베소 사람들에게 그 자부심을 치켜 세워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래, 그것은 누구나 다 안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모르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극장에서 무려 두 시간이나 여신, 아데미 여신을 소리친 군중들에게 경거망동하지 말라, 경솔히 행하지 말라, 그렇게 신전 수호자에 걸맞게 행동하라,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자, 그러면서 삼십칠 절 이하부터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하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이겁니다. 너희들이 지금 여기 이렇게 모여서 이러는 이유가 타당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소요죄로 문책을 받을 위험성이 있을 뿐 너희들이 여기에 모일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서기장은 이 폭동 사태의 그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어요. 결국 이 서기장은 세공장이들로 인해 일어난 이 폭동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모여있는 이 집회는 불법 집회다. 콕 집어서 판정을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니까, 서기장이 이렇게 말을 하니까 바로 거기에 모여있던 사람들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마지막 절인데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시작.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이, 여러분, 이게 폭동의 결말이에요. 폭동의 결말이 어떻죠? 너무나 허무해요. 탐욕에 따라 선동질을 하는 한 사람, 이 데메드리오, 그리고 이 사태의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 불법 집회를 명분 있게 해산시키는 한 사람, 바로 서기장이죠. 이 한 사람과 한 사람이 너무나 대조가, 대조가 되어서 보여지는 그런 장면입니다. 정말 영문도 모른 채 극장으로 몰려갔어요. 소리만 지르던 군중들이 서기장의 설명을 들어보니까 그렇지, 서기장의 말이 맞지, 내가 여기 왜 와 있는지도 모르는데.
다들 흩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소리를 질러댔는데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 자기가 갈 길을 다시 가게 돼요. 그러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결말이 허무한 일이에요. 그렇죠? 성도 여러분, 이런 모습, 보통 자신의 탐욕으로 인해서 소동, 이렇게 탐욕으로 인해서 나온 소동의 결말들을 보면 대부분 이렇습니다. 이렇게 허무할 뿐이라는 것을 알게 돼요. 여러분, 진리에 따라 움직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복합니다. 요즘 이 사회를 보면요, 뭐가 뭔지를 모르는 상황들이 참 많은 사회예요. 이쪽에서 이 말을 하면 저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저쪽에서 저 말을 하면 저 말이 또 맞는 게 맞는 것처럼 들립니다. 또 이렇게 해야 먹고 살 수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말하는 우리들도 별반 다르지 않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에 따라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죠? 무엇에 따라서? 바로 진리의 말씀 따라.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기준임을 여러분 명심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놓은 것들이 바로 그런 일이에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 진리에 따라 움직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것을 좀 살펴보고 말씀을 정리하길 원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 삼십구 절을 보시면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여러분, 헬라어 단어 중에 교회를 뜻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에클레시아예요. 에클레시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에클레시아. 교회입니다. 근데 여기 삼십구 절에 쓰인 민회라는 것, 민회라는 것은 정식 모임을 뜻하는 말인데 당시 이렇게 이 정기적으로 매달 민회가 열렸다라는 거예요. 일종의 시의회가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도시 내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행정적으로 또 사법적으로 논의를 했는데 이 민회가, 이 민회에 쓰인 단어가 바로 이 에클레시아입니다. 그리고 좀 전에 함께 읽었는데 사십일 절, 사십일 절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여러분, 여기에 쓰인 그 모임, 이 역시도 헬라어 원문으로 보니까 에클레시아가 쓰였어요. 에클레시아. 그리고 좀 전에 그러니까 데메드리오와 영업하는 사람들, 또 그들을 따라가서 극장에서 막 소리를 질렀던 사람들, 자기가 왜 거기에 와 있는지도 알지 못하던 모든 군중을 포함한 모임이 바로 교회, 에클레시아로 쓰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에클레시아 이 단어, 밖으로라고 하는 뜻의 에크, 그리고 부르다라는 뜻의 동사 칼레오라고 하는 단어, 바로 이것이 합쳐진 단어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에클레시아라는 뜻은요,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어떤 곳이에요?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정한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은요, 이 예배당 안에서 판가름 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흩어진 이후에 우리 삶 속에서 바로 판가름이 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모였어요. 여기서 이렇게 시니어 예배를 드리고 찬송도 하고 또 말씀도 듣고, 자, 그랬는데 일상의 삶으로 또 흩어져서 일주일을 또 우리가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이에 우리가 이 데메드리오처럼 비판하고 폭동을 일으키는 일에만 부름을 받는다면 우리의 에클레시아는 그저 그런 모임에 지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에요. 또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저렇게 판단하고만 있다면 오늘 여기 삼십육 절에서 말씀했던 민회와 별반 다르지 아니한 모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예배당에서 지금 예배를 이렇게 드리고 그리고 어, 또 삶으로 흩어져서 우리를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한 내 삶의 구원자로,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매 순간 주님이 원하시는 그 좁은 길을 선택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요, 이 말씀 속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과 함께 주님의 교회를 이루었던 제자들처럼, 또 믿음의 형제들처럼 이 시대를 새롭게 하는 진정한 교회, 진정한 에클레시아를 이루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매 주일마다 예배가 있는 자리마다 부르셔서 예배하게 하는 이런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를 예배당 안에 묶어 놓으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영적 에너지를 채워주시고 바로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주어진 시간 동안 이 세상 곳곳으로 나아가라, 나아가서 흩어져서 주님의 진정한 교회로, 에클레시아로 살게 하시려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의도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계신 지금 여러분, 우리는 어떤 에클레시아 가운데 거기에 머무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비판하고 폭동을 일으키는 그런 에클레시아 자리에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내가 지금 왜 여기에 있는지 영문도 모른 채 서로 이렇게 저렇게 판단하는 그런 모임, 그런 에클레시아 속에 여러분이 계시지 않는지요? 바라기는 부르신 뜻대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있었던 시월 이십칠일의 그 연합 집회, 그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로 에클레시아, 그런 모임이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그 진리가 살아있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참여하고 행동하는 바로 그런 곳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기를 우리 주님이 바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너무나 많은 선동질하는 그런 뉴스거리들이 너무나 많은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에클레시아 그 자리에 계십니까? 정말 다시 한번 여러분 결단하시고 명심하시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자리에, 하나님 진리의 말씀이 살아있는 그곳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